안녕하세요. 신재생 총괄부 강혜영입니다. 선배님들께서 중부인으로 달려오신 지 어느덧 40년이 지나서 퇴직을 하시게 됐는데요. 우선 퇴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40여 년간 짊어지셨던 무거운 짐 훌훌 털어버리시고 멋진 인생 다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아빠 강대훈 부장님, 여태껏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어릴 적부터 아빠랑 같이 출근하는 게 꿈이었는데 늦게나마 이제 이루어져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아빠께서 퇴직하신다니 믿겨지지도 않고 슬프긴 하지만 아빠의 멋진 인생 제2막을 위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I've settled down in this town full of light, full of sun, quiet place in the wind.
오랫동안 근무하셨던 중부발전이라는 보금자리를 떠나신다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아쉬움이 크시라고 생각됩니다. 그동안의 선배님들의 노고와 희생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2의 인생 출발하시는 거 축하드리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And still, I'm not sure what it's all about.
강영철 과장님, 저 윤초희입니다. 과장님께서 벌써 이렇게 퇴임을 하신다니 믿어지지가 않네요. 보령복합에 처음 발령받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게 운영실에 갈 때마다 항상 반갑게 맞아주시고 부족한 부분은 웃으며 알려주시던 게 생각납니다. 그래서 저는 과장님 덕분에 업무뿐만 아니라 선배의 모습에 대해 많이 배웠습니다.
옛 추억이 그리우시면 언제든지 현장을 방문해 주십시오. 후배들이 두 팔 벌려 환영하겠습니다.
Falling low when you know what your Is
인생의 2막을 시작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꼭 원하는 거 이루셔서 행복한 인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around.
선배님께서 국내 최초 1000메가와트급 신보령 국산화 발전소를 건설하시는 동안 타 발전소와는 달리 근로자들이 노사분규 없이 건설 공사 관리를 하셨던 모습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퇴임 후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이 되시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The meaning of living is still my guide, and hope is what is keeping me alive. Miles away and many roads, you've seen this life from 100 points. Sometimes it's fun and sometimes it's sad. While searching for a better world, you've lost yourself, so what's the point? And then there is this sign you get. The meaning of your life is to go ahead. But still I'm searching for a better life.
정춘돌 처장님, 처장님과 함께했던 시간을 돌이켜보니 행복했던 추억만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회사를 위해 몸 담으시고 후배들을 위해 힘써주신 처장님과 함께 근무하지 못한다는 점이 매우 아쉽고 마음이 아프지만 제2의 인생 꽃길만 밟으시라고 응원해드리는 것이 저희 후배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처장님, 그간 고생 많으셨고 사랑합니다.
Still I'm searching for a better life.
강성욱 과장님, 양한준 과장님, 정년퇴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근무하시면서 상당히 좀 가깝게 지냈는데 퇴임하신다니까 좀 새롭네요. 항상 건강하시고 나가셔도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 되시면 가끔 전화를 하십시오. 소주라도 <laughs> 간단하게 한잔 하시길. 항상 건강하십시오.
And hope is what is keeping me alive.
안녕하세요, 과장님. 제주도 직원들입니다.
저희들에게 과장님은 마주칠 때마다 항상 웃는 얼굴로 반갑게 인사해주시는 정말 정말 좋은 분이셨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만큼 앞으로 더욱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라고 제주가 고향이시니까 종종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장님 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이상철입니다. 그냥 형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2010년도 10월부터 형님과 함께 보낸 생활이 어느덧 9년이 넘었는데요. 벌써 아쉽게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형님과 함께한 동안에 마라도에 가서 좋은 추억들과 또한 여러 가지 행사들을 통해서 형님께서 본을 보여주시고 잘 이끌어 주셔서 저 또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인사 담당자로서 제주에서 저희를 맞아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퇴직을 하신다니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네, 저희 제주도에서 따뜻하게 많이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퇴직 후에 홍 과장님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과장님, 사랑합니다.
제가 이제서야 고백하는 거지만 회사에서 제가 이때까지 만나 뵀던 분들 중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이 최중창 처장님이세요. 제가 처장님을 인사팀에서 처음 뵙고 그다음에 이제 기획처까지 와서 같이 근무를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같이 근무할 수 있었던 시간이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소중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장님께서 이제 앞으로 퇴직하셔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개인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최중창 선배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너그럽고 환한 미소로 주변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주셔서 늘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인생 2막을 준비하시는 선배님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앞으로 펼쳐지게 될 부장님의 새로운 또 다른 시작을 응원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길 바랍니다.
그동안 회사를 위해 헌신하시는 고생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항상 챙겨주시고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가르쳐주시고 또 회식 자리, 즐거운 회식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부장님 앞날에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전기인이니까요. 화이팅!
퇴직 축하드리고 앞으로 준비 잘 하셔서 제2의 인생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루어갈 멋진 인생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주인진 사장님,
임, 인생의 이막을 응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네, 재밌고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I've settled down in this town full of light, full of sun, quiet place, and the wind is whispering. Far from troubles and doubts, there's no need for any rush. Close your eyes and try to realize. But still I'm searching for a better life. And still I'm not sure what it's all about. The meaning of living
지난 긴 세월 동안 국가와 국민을 위해 전력산업 발전에 헌신해 오신 여러분들 정말 노고 많으셨습니다. 명예로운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이 영광된 자리가 있기까지 한결같은 내조로 성원해 주신 여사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퇴임하신 후에도 영원한 중부인으로 남아주셔서 우리 회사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새롭게 펼쳐질 제2의 인생에서도 늘 행운과 행복이 함께하고 보람차고 뜻깊은 날들이 계속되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도 늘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for a better life. And still I'm not sure what it's all about. The meaning of living is still my guide. And hope is what is keeping me alive. Miles away and many roads, you've seen this life from 100 points. Sometimes it's fun and sometimes it's sad. While searching for a better world, you've lost yourself, so what's the point? And then there is this sign you get. The meaning of your life is to go ahead. But still I'm searching for a better life.